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백스윙 시 오른 팔꿈치가 펴져야 되는 이유와 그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 시 오른 팔꿈치가 펴져야 되는 이유는 정말 많습니다. 장점도 정말 많고요. 물론 굽어졌을 때의 장점도 있고 굽어야 되는 이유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펴지는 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 펴지는 것에 대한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스윙 아크가 넓어집니다. 오른 팔꿈치가 몸에 딱 붙어서 그대로 회전을 하거나 오른 팔꿈치가 구부러지면서 백스윙을 가게 되면은 지금처럼 스윙의 아크가 작아지고 그로 인해서 충분한 스피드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반대로 오른 팔꿈치를 쭉 뻗어서 가게 되면 지금처럼 스윙 아크가 굉장히 넓어지게 되고 다운스윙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내려올 수가 있게 됩니다. 거리가 늘어요. 스윙 아크가 넓어지기 때문에. 두 번째, 이렇게 하면 스윙 아크가 넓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백스윙 top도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높아지는 백스윙 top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백스윙 top이 높아야 클럽을 던지기가 편해집니다. 떨어뜨리기도 편해지고 던지기도 편해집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스피드를 훨씬 더 잘 받을 수 있겠죠. 당연히 거리도 늘어날 거고 또한 공을 찍어치는 게 가능해지기 때문에 공에 스핀이 걸립니다. 컨트롤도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죠. 세 번째, 테이크백 라인이 빠지질 않습니다. 팔꿈치가 일찍 구부러지게 되면서 지금처럼 클럽이 옆으로 빠진다거나 혹은 지나치게 바깥쪽으로 가파르게 올라가는 경우가 팔꿈치가 펴지게 되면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올바른 라인으로 백스윙을 올리게 되고 당연히 다운스윙도 좀 더 올바른 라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불필요한 보상 동작이 필요 없는 클럽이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공이 훨씬 더 휘지 않고 똑바로 갈 수가 있게 되죠. 또 몸의 회전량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클럽을 멀리 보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몸이 이렇게 밀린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꿈치는 당겨지게 됩니다. 하지만 몸을 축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클럽을 최대한 멀리 밀어내면 오른 팔꿈치를 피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회전시키지 않아도 지금처럼 몸의 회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코킹만 하면 바로 top이죠. 억지로 회전을 만들어내지 않아도 팔을 뻗어내는 것 하나만으로도 오른 팔꿈치를 펴서 멀리 보내주는 것 하나만으로도 회전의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게 됩니다. 당연히 회전이 많아지면 다운스윙 스피드도 훨씬 더 빨라지고 혹은 팔을 당기는 백스윙 top이나 회전이 적어서 바깥쪽에서 깎아치는 그런 잘못된 다운스윙을 다 방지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다운스윙이 단순해집니다. 백스윙 때 팔꿈치가 일찍 굽게 되면은 지금처럼 top이 낮아지면서 팔꿈치를 풀고 손목을 풀어야 되는 이런 불필요한 두, 두 단계의 동작이 나옵니다. 물론 실수로 손목이 먼저 풀릴 수도 있고요. 혹은 손목도 팔꿈치도 안 풀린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끌고 들어오는 스윙이 만들어지면서 여기서 손목을 풀어버린다거나 혹은 이 상태에서 공을 맞추기 위해 몸을 아래로 숙여버리는 잘못된 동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팔꿈치를 펴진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 모양 그대로 팔을 아래로 떨어뜨려 주기만 해도 손이 충분히 낮아집니다. 우리가 셋업 때 아래쪽으로 늘어뜨려 놨던 이 손을 다시 낮게 만들어주고 그러면은 회전만 해서 공을 쳐주기만 해도 공이 깔끔하게 잘 맞습니다. 굳이 불필요하게 접었다 폈다 하는 동작이 없어져도 되는 거예요. 다운스윙이 훨씬 더 단순해집니다. 지금처럼. 넓은 상태 그대로, 굽은 상태 그대로 떨어뜨려주기만 하면서 몸을 돌려주기만 해도 팔꿈치가 펴져야지 페이스 앵글이 돌지 않습니다. 팔꿈치가 구부러지면서 손목이 이렇게 도는 동작들이 굉장히 수, 쉽게 쉽게 나옵니다. 근데 팔꿈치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가게 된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셋업 때 페이스가 공을 바라보는 게 그대로 유지된 상태로 백스윙이 가게 됩니다. 자, 그럼 롤링 동작 없이 헤드랑 손이 셋업 때 명치를 바라보고 명치 바로 앞에 있었던 것처럼 배꼽 바로 앞에 있었던 것처럼 백스윙을 간 상태에서도 그대로 명치와 배꼽 앞을 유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스윙 라인이 훨씬 더 잘 타겠죠. 잘못된 백스윙 동작 하나가 사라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게 되면 여기서 이게 당겨지거나 혹은 여기서 이렇게 벌어지거나 하는 동작이 나오는데 그 동작도 사라지게 할 수가 있게 되죠. 마지막, 공간이 많아집니다. 스윙은 이 공간이 많아져야지 훨씬 더 스윙을 여유 있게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간은 어떤 것이냐? 손과 땅 사이에, 몸 사이의 공간이 이렇게 넓어집니다. top에 올라갔을 때도 이렇게 넓어집니다. 자, 그럼 이 넓은 공간으로 클럽을 내릴 수도 있고요. 끌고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이 공간이 많기 때문에 가속을 받을 수 있는 찬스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게 구부러지면서 올라가면은 잘 올라가게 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보다 공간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자, 이러면 어거지로 힘을 더 만들어줘야 돼요. 더 세게 내려야 돼요. 팔꿈치 나갑니다. 혹은 손목이 풀리고요. 손목 아픈 경우도 생기고요. 근데 펴져서 올라가면 훨씬 더 넓은 공간, 많은 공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공간으로 클럽을 내려주면서 내 몸 앞에 있는 이 공간을 그대로 옆으로 옮겨주면 임팩트, 더 옆으로 옮겨주면 팔로스루. 그럼 자연스럽게 팔로스루 때도 많은 공간이 생기죠. 팔로스루 때 많은 공간이 생긴다는 건 무슨 뜻이냐? 치킨 윙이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백스윙 때 오른 팔꿈치만 펴도 다운스윙 때 왼팔이 펴집니다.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이 넓은 공간을 이쪽에 만들어 놓고 그거를 내려주면서 돌려서 저쪽으로 보내주기만 하면은 백스윙 때 오른 팔꿈치만 펴도 지금처럼 치킨 윙 없이 더 멀리 뻗어지는 팔로스루 올바른 방향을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오른 팔꿈치를 펴야 되는 정말 많은 이유 그리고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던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였습니다.